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이제 또 야화, 예, 제가 또 살짝 공약을 바꿨더니 또 구독자 수가 또 늘고 있어요. 또 계속. 그거 참 신기합니다. 예. 오늘 또 하나 썰 하나 풀어드리려고 또 제가 보니까 썰들을 잘 풀어야 되더라고요. 구독자님들 많이 이렇게 늘게 하려면. 그래서 뭐 가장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 남자, 남자들이 좋아하는 거, 맨날 뭐 싸움 얘기 이런 것도 하더라고요. 누가 더 이긴다, 누가 더 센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우리 포유류 중에서, 그러니까 뭐 생명체 중에서 가장 센 것이 무엇이냐. 코끼리 빼고요. 그죠? 그러니까 뭐 사자와 호랑이의 싸움에 대해서 많이들 얘기가 많아요. 보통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호랑이가 더 세다라고들 많이 얘기하죠. 예. 덩치면에서 호랑이가 조금 더 크기도 하고요. 요즘에는 이제 호랑이들이 좀 많이 작아졌어요. 그 생존 그 뭐야 서식지가 좀 많이 파괴가 돼서 호랑이들이 많이 작아지긴 했고요. 요즘에는 그래도 이제 타고난 체격 자체가 뭐 북쪽 시베리아라든가 백두산 호랑이 쪽이 굉장히 크다고 그러죠. 인도 쪽에 있는 벵갈 호랑이는 조금 이제 말랐고요. 그래서 많이들 이제 에버랜드, 그 뭐 용인에 있는 에버랜드 사육사들 얘기하기로도 이제 호랑이가 좀 더 이긴 적이 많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그렇게들 우리가 호랑이가 앞발을 양발을 다 쓸 줄 알기 때문에 호랑이가 더 세다라고도 많이들 얘기합니다. 근데 제가 확실하게 알고 있는 요거 이제 정설이에요. 예. 숫사자하고 호랑이하고 싸우면요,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숫사자가 이깁니다. 예. 그 이유를 이제 또 말씀드려야 되겠죠? <laughs> 이 호랑이는요, 사냥꾼이에요. 사냥꾼. 단독으로 사냥하는 데 특화되어 있는 사냥꾼이고요. 숫사자는 자기 무리를 지키기 위해서 목숨 걸고 싸워야 돼요. 숫사자가 왜 갈기가 난 줄 아세요? 갈기? 숫사자들 갈기 되게 멋있죠? 그게 왜 났겠습니까? 싸우려고 있는 거예요. 예. 호랑이랑 숫사자랑 싸우잖아요. 그러면 호랑이는 양발도 쓸 줄 알고 신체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요. 점프력도 뛰어나고 뒷발도 쓸 줄 알고 호랑이는요. 숫사자는 근데 이제 한쪽 발만 씁니다. 한쪽 발은 땅에다 이렇게 딱 그 고정되어 있고 한쪽 발도 쓰고요. 호랑이는 주로 이제 복싱하듯이 양발로 이렇게 뺨을 후려 갈기는가 하면은, 사자는 일단 한쪽 발로 땅에다 고정시켜 놓고 한쪽 발로 들고 목덜미부터 물어 뜯습니다. 결국 이제 죽기 살기로 싸울 때는 사자가 유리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호랑이가 사자의 목덜미를 물지를 못합니다. 갈기 때문에. 갈기 때문에 목덜미를 물어뜯지를 못해요. 계속 갈기만 물어뜯게 되고 사자의 털만 떨어지게 돼 있어요.
반면에 이제 사자는 일단은 목덜미만 노립니다. 그래서 이게 그냥 죽기 살기가 아닌 그냥 서열 싸움일 때는 호랑이가 유리해요. 그 신체 능력이 뛰어나고 하기 때문에 한마디로 이제 만약에 고양이와 개가 싸운다고 쳤을 때 비슷한 거죠. 비슷한 체격의 고양이와 개가 싸우면요, 고양이가 이제 워낙 점프력도 뛰어나고 나무도 잘 타고 워낙 유연하기 때문에 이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뭐 죽기 살기로 안 싸울 때는 고양이가 이기는데, 정말로 죽으려고 서로 이제 꼭 목숨 걸고 싸울 때가 있죠. 그때 되면 개가 물어 죽입니다. 고양이 목, 그 고양이 목덜미 물고 그냥 막 털어버려서 물어 죽여요. 뭐 그거와 비슷한 이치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뭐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많이 퍼져 있고 지금 학계에서도 그렇게 많이들 알려져 있어요. 우리 민족한테는 조금 이제 듣기 싫은 소리죠. 왜냐하면은 우리는 또 호랑이를 되게 또 이렇게 선호하지 않습니까? 멋있고요. 근데 일종의 뭐 호랑이는 고양이에 가까운 쪽이고요. 사자는 개에 가깝고, 또 이제 사자 자체가 애초에 숫사자가 그 무리를 지키기 위해서 싸우는, 평생 싸움만 하는 게 숫사자예요. 숫사자는 사냥을 안 해요. 잘 못해요. 싸움만 할 줄 알죠. 무식하게. 예. 반면에 호랑이는 사냥꾼입니다. 이거와 비슷한 예로 이제 우리가 개를 예로 들자면요. 그 개 중에서도 투견들이 있어요. 그 투견들, 도사견이라든가 핏불견들이 있어요. 이 투견하고 만약에 우리나라의 그 진돗개하고요, 또는 풍산개하고요, 그 투견 링에서 죽을 때까지 한번 싸우면요, 이 투견들이 이겨요. 핏불이라든가 도사견이 진돗개나 풍산견을 이길 겁니다. 예. 근데 그건 투견 링에서 서로 죽을 때까지 싸울 때 그런 거예요. 야생에다 풀잖아요. 그러면요, 들이다 산에 가잖아요. 산에서 들에서 진돗개가 활개치고 다녀요. 짱이에요, 짱. 저는 그런 걸 되게 많이 봤어요. 어릴 적에 시골에서도. 예, 진돗개들이 얼마나 용맹하냐면요, 산에 가서 너구리 잡아오고 고라니도 잡아와요. 심지어 오소리까지 잡아옵니다. 오소리. 야, 토끼는 뭐 기본이고요. 근데 그 다른 뭐 핏불견, 도사견 내지는 뭐 다른 개들은요, 산에 가서 토끼 한 마리 못 잡아옵니다. 예. 그리고 산에 가면은 또는 다른 들에서 진돗개들이 거의 짱 먹어요. 예. 근데 이제 투견에서 싸우잖아요. 투견 링에다 놓고 죽을 때까지 물어 죽여 싸우잖아요. 그럼 진돗개가 죽어요. 예. 도사견한테 물려 죽습니다. 그냥 힘에서 딸리고요. 여러 면에서 체격에서 완전 딸립니다. 뭐 그런 차이예요. 예.
저 여러분들이 이제 뭐 국뽕 때문에 요즘에 뭐 진돗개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할 텐데, 뭐 진돗개들 키워보신 분들은 다른 개 못 키울 겁니다. 정말 충성심이 있고, 예, 정말 이제 깔끔하고요. 근데 진돗개가 정말 쓸모없는 개라는 것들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이 진돗개는 일단은요, 어, 영리하고 신체 능력 굉장히 뛰어나요. 예. 깔끔하고요. 정말 좋아요. 근데 진돗개는 쓸모가 없어요. 군대에서도 못 쓰고요. 경찰견으로도 못 쓰고요. 집에서도 못 키우고요. 투견도 안 되고 사냥개도 못 키웁니다. 예. 일단 투견을 하기에는 진돗개는 너무 작아요. 그 커다란 그 도사, 핏불 이외의 다른 개들과 비교했을 때 투견으로 나가기에는 너무 작고, 일단 주둥이 자체가 이제 싸우는 개가 아니에요. 사냥개이기 때문에 뾰족하죠, 주둥이가. 투견으로는 못합니다. 예. 물론 싸움은 제일 잘해요. 이제 어릴 적에 서열 정리하는 거 보면은 승질이 하도 더러워서 싸움은 잘합니다. 근데 뭐 이렇게 뭐 서로 죽을 때까지 물고 뜯고 하면은 좀 힘들죠. 밀리죠. 사냥개를 왜 못 쓰느냐? 진돗개는 사냥 능력 정말 뛰어나요. 산에 가서 노루, 고라니 잡아올 정도면은 세계적으로 뛰어난 그 인정받는 사냥개입니다. 근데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게, 이 사냥개라는 것이 가서 잡아오는 게 아니라 사냥개 역할이 뭐냐면은 어, 멧돼지라든가 노루가 있으면요, 가서 주인이 올 때까지 가서 기다리는 거예요. 주인이 올 때까지 짖어주고 그 못 도망가게끔 길을 막아주는 게 사냥개입니다. 직접 사냥하는 게 아니에요. 산에 가서 이제 멧돼지나 곰이라든가 사슴 같은 것이 도망가지 못하도록 막아주고 계속 주인한테 알려주고 짖어대고, 이게 사냥개예요. 근데 우리 진돗개들은요, <laughs> 너무 용맹하다 보니까 가서 먼저 가서 덤벼요. 특히 그거는 협동도 안 해요. 진돗개들은 단독으로 가서 덤빕니다. 먼저 잡아오려고 욕심도 많아요. 그러다 죽을 때도 있어요. 멧돼지 같은 거 만나면은 죽기도 합니다. 워낙 날렵하니까 그렇게 죽진 않아요. 또 잘 피하는데 재수 없으면 죽기도 합니다. 이렇게 좀 마음 아프게. 그리고 사냥을 또 실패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풍산개들은 그래도 나름대로 이제 협동을 좀 해요. 두세 마리가. 근데 진돗개들은 너무 이제 그런 것들이 강해서 자존심이 강하고 하기 때문에 좀 그게 안 돼요. 사냥개로도 못 씁니다. 집에서 키울 수 있느냐? 워낙 활동성이 강하고 이렇게 용맹하다 보니까 웬만한 집에서 키우잖아요. 참 스트레스 많이 받고요. 놔뒀다가는 이거 갖다가 그냥 어? 옆에 집에 있는 저희 집 개도 그랬지만 뭐 오골개, 뭐 닭들, 뭐 집에 옆 그 다른 개들 싹 다 물어 죽입니다. 일단 참 성격이 좀 그래요. 어떻게 보면 좋은데 어떻게 보면 너무 좀 용맹하고 무모한 게 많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군견이나 경찰견으로도 못 쓰고요. 딱히 쓸모가 없습니다, 정말. 예. <laughs> 뭐 우리나라 국견을 이렇게 뭐 제가 욕하는 건 아니고 아주 팩트만 있는 그대로 말씀드린 거예요. 전 진돗개를 정말 좋아합니다. 어릴 적에 많이 길러봤고 정말 그 용맹함이라든가 그 누구 앞에서도 쫄지 않아요. 용맹합니다. 예. 그러다 죽는 경우도 많습니다. 너무 용맹해서. 예, 좀 뭐 그 얘기를 좀 하고자 했던 것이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굳이 싸움 얘기를 하자면요. 예. 뭐 호랑이 자체가 신체 능력이 워낙 뛰어나요. 점프력이라든가 유연성, 그 외 여러 가지 능력이 뛰어납니다. 예. 체격도 크고요. 근데 이제 죽기 살기로 정말 숫사자와 붙었을 때는 숫사자가 좀, 예? 이기는 경향이 좀 많이 있다는 거죠. 예. 뭐 이런 얘기를 해주면은 좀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조금 썰이 좀 많이 이런 거 풀어주고 싸우는 얘기 뭐 이런 거. <laughs> 참고로 저는 이제 뭐 이렇게 싸우는 걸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요. 다 같이 평화롭게 사는 걸 저는 원합니다. 예. 그래서 호랑이랑 사자랑 서로 웃으면서 같이, 그죠? 웃으면서 같이 밥 나눠 먹고 이랬으면 좋겠어요. 저 개들도 좀 안 싸웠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집 진돗개가 하도 많이 가서 옆집 개들 다 물어 죽이고 닭 물어 죽이고 산에 가서 그냥 너구리며 그거 고라니며 다 잡아오는 바람에 참 저는 너무 조금 마음이 아팠어요. 어쨌든 좀 각설하고요. 예, 좀 이제 이런 얘기를 좀 한번 풀어봤습니다. 구독자가 또 늘 것 같아요, 조만간. 헤헤. 뭐 저희 정모하는 그날까지, 예, 크리스마스 그날까지 또 여러분들, 음, 또 뜻하는 바 잘 이렇게 이루시고, 또 이제 우리 얼-, 얼마 안 남았잖아요. 이천십구 년도 마무리 잘 하시고요. 예, 조금이라도 후회 없이 더 올 한 해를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즐거운 밤 되시고요. 좋은 꿈 꾸십시오.